할렐루야. 월요일 저녁 밤이 깊었습니다. 제가 밤에 찬양은 이 주변에 집이 많이 없고 옆집은 제가 찬양하는 걸 알기 때문에 밤 9시 이전에는 찬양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너무 몸이 지쳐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피곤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차량 수리 때문에 정비공장을 다녀오고 쉬는데 막 사람이 깔아앉아요. 어떻게 보면 또 그런 게 있을 겁니다. 그동안에 소와 염소 우리 다 만들어놨는데 이제 거기에 채워야 되는데 그런 것들 상당히 좀 심적으로 중압감이 있었겠죠. 그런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해결되고 이제 재정적으로는 좀 채워진 듯 하고 부족한 점은 천천히 채워나가면 되고, 그렇다고 뭐 재정이 있다고 해서 소, 염소를 막 그냥 사들이진 않을 거예요. 기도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쳐있는 몸인데 우리 강수정 찬양 선교사님 어제 아마 어느 교회에서 추수감사절 예배 때 찬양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 영상을 보면서 듣다가 소파에 제가 누워 있었는데 그 영상을 듣다가 힘이 났습니다. 저도 용기를 내서 찬양하면서 좀 위로도 받고 또 새 힘을 얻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방금 우리 강 선생님, 강수정 찬양 선교사님 부른 찬양 중에 다 부르면 시간 오래 가고 한두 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저와 마찬가지로 지치신 분 계시면 이 찬양 들으시고 새 힘 얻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민족 저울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말았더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로마 병조 창과 칼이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혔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말았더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야만하다 하네.
잃어버린 것들에 애달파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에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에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나됨 버리고 오직 주님 내 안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여해도 원만하지 않으며 모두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잃어버린 것들에 애달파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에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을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나됨 버리고 어제처럼 내 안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여해도 오만하지 않으며 모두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하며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